The only fancy made it.
안녕하세요. 파이TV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좋은 소식이죠. 아, 구독자 1000명. 아, 이거 해주신 분 감사드립니다. 정답 적으신 분 중에 10분을 제가 추려서 오늘 당첨자 발표하려고 찍게 되었습니다. 아, 이거 고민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 왔습니다. 오늘 왔습니다. 아, 참 금요일로 오네요, 다. 금요일로 와가지고. 보니까 이제 금도금, 아, 금색깔. 근데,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고, 플라스틱 그거 케이스 같은 거 있잖아요. 투명 케이스. 그 동전만 딱 감싸게 돼 있는 거. 그까지 감싸져 있는 걸로 해가지고 주문을 했거든요. 그렇게 했고. 어쨌든 이렇게 왔고요. 상태 좋습니다. 아, 그래, 기분 좋고. 제 거 하나는 약간 딱 전시해놨어요. 아, 멋있게. 따로 있잖아요. 액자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따로 전시했습니다. 저는 좀 크게, 멋있게. 약간 테두리도 만들고. 여러분은 뭐 알아서 어쨌든 뭐, 있잖아요. 그 플라스틱 케이스는 같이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하시면 투명 케이스, 동전만 감싸는 거. 금, 도금 색깔. 어쨌든 10분 당첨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그리고 어쨌든 1000명 만들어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 아, 다음에 이제 10,000명 되면 좀 비싼 거 한번 할까요? <laughs> 10,000명 되면? 10,000명 되면 비싼 거 해야 안 되나? 아, 이거 있잖아요. 돈의 가치를 떠나서 갖고 싶지 않았습니까? 저 이거 갖고 싶었어요. 갖고 싶었는데, 의외로 미루고 미뤘다가 딱 구독자 1000명 딱 되자말자 그냥 바로 주문했었습니다. 어쨌든 의미 있지 않습니까? 11개고. 내 거 하나, 우리 구독자님 거 10개. 딱 의미 있게 11개 시켰고, 오늘 도착했습니다, 오늘. 자, 당첨자 발표하려고 그러는데요. 아유, 고민 많이 되더라고요. 와, 평소에 나한테 정말, <laughs> 정말 너무 많이 적어주셔가지고, 어우, 속으로 죽겠습니다. 뭐, 초반에는 욕 엄청 먹었는데, 나. 와, 초반에 진짜 욕 많이 먹었습니다. 진짜 나, 글 지운다고. 아, 이거 셀 이러면 안 되죠? 여러분, 당첨자 그게 궁금하실 테니까. 일단 무조건 정답 적은 분만 제가 처음에 10분을 무조건 골랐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을 적지 않았는데도, 아, 좋은 글 많이 남겨주신 분도 있고, 나는 뭐 필요는 없는데, 뭐 필요 없다는 분도 있었고요. 그러면 다른 사람 많이 나눠주라는 분도 있고, 좋은 말만 적은 분도 있고, 아, 많던데. 근데 정답을 안 적은 거야. 아, 아깝더라고. 근데 그 형평성이 어긋나잖아요. 형평성이 어긋나잖아요. 그래갖고 정 안 돼가지고 정답자 적은 분 8분, 정답을 틀렸더라도 드리는 분 2분, 그래갖고 10명 뽑았습니다. 정답 적은 분들 8분, 정답을 적지 않았는데도 제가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분 2분. 이제 발표하겠습니다. 썰 그만 들고, 파이TV 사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부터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는 정답을 적지 않았는데 이분 당첨자 1번으로 당첨되는 겁니다. 정답을 적지 않았는데도 왜 1번으로 당첨되느냐면 딱 1000번째 구독자입니다. 1000번째 구독자입니다. 제가 찾아가 알아냈거든요. 1000번째 구독자가 누군지 알아내가지고 1000번째 구독자입니다. 구독자 성함이 원영홍 구독자님, 원영홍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1000번째 구독자, 정답 적지 않아도 첫 번째로 당첨자입니다. 1000번째 구독자이기 때문에 원영홍 구독자님, 이분께 1번 당첨자. 첫 번째 당첨자 원영홍. 아이고, 좀 발음이 좀 안 좋습니다. 봐주세요. 발음 안 좋아도. 1번 첫 번째 당첨자 원영홍 당첨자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자, 박수 해드리고, 두 번째 당첨자는 역시 정답을 적지 않았는데도 두 번째 당첨자로 당첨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유는 뭐냐면 가장 먼저 첫 댓글 달아주신 분입니다. 최초 댓글자. 1000명 당첨하고 처음으로 댓글 단 1바, <laughs> 1바죠. 1바, 1바님. 성함이 항지현 고객님. 아, 고객님이란다. 아, 이 고객님이 입에 왜 붙어있지, 나는. 아, 내가 서비스업 한 것도 아닌데 미치겠다. 어쨌든, 항지현 구독자님. 항지현 구독자님, 항지현 구독자님한테 두 번째 당첨자입니다. 1바로 글 남겨주셨기 때문에. 근데 정답은 적지 않았습니다. 그냥 1바입니다, 1바. 이 두 분만 정답을 적지 않아도 당첨된 분이고, 나머지 분들은 다 정답을 적어주신 분입니다. 자, 이제부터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세 번째 당첨자는 고수에겐 놀이터, 하수에겐 지옥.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당첨자. 자, 네 번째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관찰자. 아, 근데 뭐, 어쨌든 그게 특이합니다. 그 있잖아요. 그 닉네임이 특이합니다. 자, 네 번째 당첨자 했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당첨자. 최승호 구독자님. 자, 다섯 번째 당첨자 했고요. 자, 여섯 번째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당첨자. 김하련 휴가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당첨자까지 발표했습니다. 일곱 번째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당첨자 파이파이님 축하합니다. 파이파이 구독자님 일곱 번째 당첨자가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당첨자 미래가치 구독자님 축하드립니다. 여덟 번째 당첨자 미래의 가치 구독자님 축하드립니다. 자, 아홉 번째 당첨자가 되었습니다. 아홉 번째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김재호 구독자님 축하드립니다. 김재호 구독자님 아홉 번째 당첨자로 당첨되었습니다. 김재호 구독자님. 자, 마지막으로 대망의 마지막으로 라스트 10번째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구독자 이거 닉네임 특이합니다. 특이하고, 야, 진짜 특이합니다. 마지막 당첨자는 다이처럼 구독자님 축하드립니다. 다이처럼 구독자님 축하드립니다. 자, 10명 당첨자 모두 발표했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당첨자 헷갈릴지 모르니까, 빠르게, 간단하게, 빨리빨리 당첨자 이름만 10분 당첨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영홍 구독자님, 두 번째, 항지헌 구독자님, 세 번째, 고색인 놀이터, 하색인 지호, 세 번째 구독자님, 네 번째, 관찰자 구독자님, 다섯 번째, 최승호 구독자님, 여섯 번째, 김하리안 휴가 구독자님, 일곱 번째, 파이파이 구독자님, 여덟 번째, 미래의 가치 구독자님, 아홉 번째, 김재호 구독자님, 10번째 구독자, 다이처럼 구독자님. 자, 발표 10분 다 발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선물은 비록 미약하나, 돈의 가치보다 우리 파이 하시는 분이라면, 금색깔 그거 있잖아요. 금 도금된 거, 금 도금 색깔, 이거 그 기념주화 다 갖고 싶었을 겁니다. 돈을 떠나서. 그래서 저도 갖고 싶었는데, 뭐 여타 여타 뭐 그거 하나 시키는데 택배비 부담해 가면서 하기도 그렇고, 뭐 하나 사기도 애매하고 그래요. 값 가치가 그래서. 그래서 좀 미뤘던 것 같았는데, 어쨌든 제가 대표로 이러한 개 사서 의미 있게 전달하는 거니까, 그렇게 다음에 뭐 10,000명 되면 또 좀 더 가치 있는 또 있는 걸로 또 하고 더 많은 분한테. 근데 그 가치는 얼마, 돈의 가치에 비해서 굉장히 좀 괜찮은 거 아닙니까? 어쨌든 1000명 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분도 잘 없지 않지 않습니까? 아, 너무 기뻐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해가지고, 파이코인 전달하는 거 한 80% 전달하고요. 그 다음에 무료코인 중에 좀 괜찮은 거 있으면 20% 정도는 무료코인 전달하는 것도 한 번씩, 정말 괜찮은 것들 있잖아요. 무료코인은 이제는 정말 괜찮은 거 선별해갖고 또 할게요. 파이코인 위주로 하겠지만 정말 무료코인 이거는 진짜 해야 된다. 파이코인 유저는 우리 내 구독자 중에 아 이건 또 해야 된다 하는 것도 하고 해야 되니까 그렇게 8대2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구독자 만들어주신 거, 1000명 유튜버 만들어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열심히 해서 구독자 쭉쭉쭉 늘어가지고, 10,000명, 20,000명, 30,000명, 아, 이건 안 되겠네. <laughs> 10,000명만 돼도 되고. 어쨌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뭐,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쨌든, 더 길어지면 또 영상 더 길어지면 지루하지 않습니까? 지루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주말인데, 아, 이거 있잖아요. 제가 택배로 해가지고 있잖아요. 택배로 해가지고, 다 당연히 내가 부담해서 보내드린 거죠. 제 이메일 있죠? 저 이메일 주소를 밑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이메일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메일 주소로 해가지고, 그렇게, 이메일 주소로, 저 밑에 이메일 남겨놓을 테니까요. 이메일 주소로, 그 주소랑 성함, 주소랑, 제가 이대로 적을까요? 주소만 보내주시면, 아, 저 주소랑 성함 보내주셔야 됩니다. 주소랑 성함 보내주세요. 주소랑 성함 보내주시면 그렇게 되겠습니다. 주소랑 성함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닉네임 적으시고, 닉네임 적고, 그 다음에 성함 적고, 이렇게 해야지 이제 본인 여부 확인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뭐 이중으로 오신 분도 안 됩니다. 당첨자면 딱 10명 딱 추릴 거니까, 쓸데없이 뭐 당첨 안 된다, 안 보내면 안 됩니다. 어쨌든 당첨된 분만 딱 10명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주소랑 이름하고 닉네임 이렇게 보내주시면, 맞춰가지고 또 당첨 안 됐는데 또 보내는 분이 뭐 메일로 보내시면 안 됩니다. 그분 내가 딱 맞춰야 되니까 진짠가 가짠가 하시려면 딱 보면 알잖아요. 주소랑 딱 맞춰가지고 그렇게 해갖고 더블 되면 내가 다시 한번 뭐 공지 내리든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다 준비돼 가지고요. 발송하게 되면 고정 댓글로 내가 남겨놓겠습니다. 발송하게 되면 궁금할 거 아닙니까? 언제 도착할까 막 궁금할 건데 일일이 내가 매일 답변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준비해가지고요. 이제 당첨자 발표했으니까, 이제 왔으니까 포장지 좀 사가지고, 어? 포장 좀 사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어쨌든 좀, 아, 동전 그 플라스틱을 어떻게 포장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포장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쨌든 발송하게 되면 제가, 발송하게 되면 그 고정 댓글로 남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당첨자분들께서도, 아, 이제 출발했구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출발했겠구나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발송하는 날에 발송하고 고정 댓글로 발송했습니다. 고정 댓글로, 첫 번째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그 다음에 당첨된 분은 이메일 주소, 밑에 이메일 주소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이메일 주소로 주소 보내주시고 성함 보내주시고 닉네임 보내주시고 그렇게 해갖고 10명 맞추겠습니다. 맞춰가지고 겹치는 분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다 출연해가지고 10분 딱 만들어서 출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